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모의고사 푸는 시간하고 모의고사 푸는 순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 학생들이 80분을 모의고사 이제 풀게 되는데 80분 그리고 45문제 모의고사를 풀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이제 스탑워치 같은 게 보통 이제 하나 있을 테니까 스탑워치나 핸드폰을 가지고 80분을 세팅을 해두고 또는 그냥 시계를 보면서 1번부터 쭉 모의고사를 풀게 될 텐데, 이건 사실 별로 좋지 않은 방법이라 제가 이제 좋은 모의고사 푸는 순서와 방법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모의고사를 푸는 순서부터 얘기를 할 건데, 모의고사를 보면 1번부터 지금 10번까지가 화법과 작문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1번부터 15번까지가 문법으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16번부터 보통 이제 비문학 지문이 나오게 되는데, 이게 어떤 모의고사는 16번부터 30번까지가 이제 독서, 비문학 지문일 때가 있고요. 어떤 이제 문제는 이제 16번부터 비문학 지문이 나오다가 갑자기 이제 문학이 나오고 다시 비문학이 나오는 이런 형태를 띠고 있는 모의고사도 있어요. 이게 작년 수능이나 2019년도, 이제 2018년도 재작년 수능을 봤었을 때는 이제 처음에 16번에는 비문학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바로 문학이 나오는 형태를 띠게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 문제 푸는 순서를 보면 1번부터 화법과 작문을 풀어주는 건 맞아요. 1번부터 15번까지를 풉니다. 화법과 작문과 문법을. 그 다음에 16번에 독서가 나오게 되는데, 만약에 이걸 순서대로 풀게 되면 독서, 문학, 독서, 문학 이런 식으로 섞어서 풀게 된단 말이에요. 16번부터 그냥 45번까지 그냥 순서대로 풀었을 때, 그러면 사실 이제 독서를 푸는 이제 방법과 문학을 푸는 방법이 좀 다른데 섞어서 풀게 되기 때문에 이게 사고가 유연하지 못하게 되고 어떻게 단짠단짠하는 것처럼 조금 이상하게 돼버려요. 그래서 그렇게 풀지 말고 일단은 1번부터 15번까지는 화작문을 먼저 풀고 그 다음에 문학을 먼저 풉니다. 문학을 다 모아서 푸세요. 그러니까 이제 시험지를 넘겨서 이제 문학을 풀어야지 해서 문학이 이제 시 그리고 소설들이 있는데, 이제 고전시, 현대시, 고전소설, 현대소설 그냥 앞에서부터 쭉 해서 문학을 이제 다 푸세요. 문학을 다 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독서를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왜 문학을 먼저 풀고 독서를 이제 마지막에 풀려고 하냐면, 이게 뭐 다 그런 건 아니고 지금 제가 이런 영상을 찍는 이유는 대부분의 학생들에 대해서 이제 어떤 유용한 정보를 주기 위함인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문학을 좀 더 쉽게 풀고 독서에서 좀 더 어려움을 느끼고, 현재 독서가 어렵고 오답률이 보통 높은 건 거의 다 독서예요. 최근 3년간 오답률이 높았던 것은 다 독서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독서에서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문학은 시간이 좀 많으면 정답률을 좀 많이 높일 수 있는데, 독서는 시간이 좀 많든 시간이 좀 적든 정답률이 어차피 약간 낮을 거니까 우리가 최대한의 이제 높은 효율을 보이기 위해서는 이제 문학을 먼저 풀고, 문학을 그러니까 시간이 없어서 대충 풀어서 틀리지 말고, 왜냐면 문학이 시간이 없어서 대충 풀리고 독서는 어려워서 틀리고 이러면 이제 두 군데 다 틀리게 되니까 문학을 먼저 좀 풀어주고 그 다음에 뒷시간에 이제 독서를 풀어서 최대한의 정답률을 이끌어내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식이라고 보고, 뭐 어찌됐든 간에 이걸 섞어서 푸시면 안 돼요. 그리고 독서도 풀 때, 독서도 이제 16번부터 돼 있는데 16번부터 풀 필요 없어요. 독서가 요즘에 세 지문이 나오게 되는데 세 지문 중에서 제일 쉬운 걸 먼저 푸세요. 자기한테 맞는 거. 나는 뭐 예술 지문이 좀 맞다 하면 예술부터 풀어도 돼요. 왜냐면은 뇌라는 게 워밍업을 좀 해야 되니까. 그래서 독서 제일 처음에 제일 자기한테 마음에 드는 쉬운 거 골라서 푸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제일 어려운 거 푸는 게 좋아요. 왜냐면 제일 어려운 걸 마지막으로 보내면 시간도 많이 없고 너무 힘들 수 있으니까 이제 좀 워밍업이 됐다 했을 때 두 번째 지문으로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 풀고, 네, 마지막 지문을 넘어가서 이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정리하면 문제를 풀 때 1번부터 15번까지는 그냥 풀고, 문학을 다 묶어서 이제 15문제를 풀고 독서를 15문제 풀어라. 이게 이제 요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가장 평범하게, 그러니까 어떤 친구는 더 빨리 풀 수 있고 느리게 풀 수 있는데, 이제 두 번째 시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화작문 1번부터 15번까지는 22분에 푸는 게 가장 적합합니다. 이거보다 약간 오버하거나 줄어도 좋지만 22분 정도가 제일 적합하고요. 그 다음에 화법과 작문 1번부터 10번까지 푸는데 14분 정도 걸리시면 됩니다. 이게 예전 건 좀 더 빨리 풀 수 있는데 요즘에는 화작에서 정보량이 많기 때문에 한 14분 정도 두고, 그 다음에 8분 정도의 문법 5문제를 풀어주는 게 가장 적합한 이제 시간 배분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문학을 먼저 풀기로 했잖아요. 문학을 쭉 풀 거예요. 문학을 푸는데 문학은 25분 정도 걸리시면 됩니다. 15문제를 푸는데 25분 정도 걸리시면 되고, 현대 소설이나 현대시 같은 경우에는 읽고 문제를 푸는 데까지 각각 5분 정도씩, 그리고 고전 소설이나 고전시를 푸는 데는 각각 읽고 문제를 푸는 데까지 7분씩 이제 적용을 하면 합쳐서 한 24분 정도가 나오게 될 거예요. 그게 가장 적합한, 왜냐면 고전을 읽는데 우리 친구들이 좀 더 오랜 시간을 소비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가장 적합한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독서는 세 지문이 나오게 되는데, 문제는 5문제, 6문제, 4문제 에서 15문제가 출제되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한 지문당 10분 정도 걸리셔가지고 세 지문을 푸는데 30분 걸리시는 게 제일 이제 효과적인 시간 배분이에요. 그럼 이렇게 하면 3분이 남는데, 왜냐면은 화작문 22분, 그 다음에 문학 25분, 독서 30분 하면 80분 동안 푸니까 3분 남잖아요. 이게 마킹 시간이에요. 보통 친구들이 마킹을 하는데 1분 정도가 걸리는데 혹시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풀어야 약간 아마 오버해도 괜찮으니까 그래서 3분 정도 남겨놓고 문제를 푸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정리하면 화작문은 이제 22분에, 그 다음에 문학은 25분에, 그리고 독서는 30분에 푸시는 게 제일 좋다. 그리고 이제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80분을 세팅해 놓고 문제를 푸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스탑워치나 핸드폰으로 80분 세팅하고 문제 풀 수 있는데 그건 별로 좋지 않은 게, 왜냐면 대부분의 이제 우리 학생들은 시간이 모자라요. 그럼 80분을 두고 문제를 풀게 되면 처음에는 좀 여유롭게 풀고 항상 마지막에는 시간을 쫓게 풀 거예요. 그럼 항상 마지막 부분을 대충 풀게 돼버리니까 그렇게 연습하시는 건 좋지 않고요. 이게 스탑워치를 3번 세팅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처음에 스탑워치나 핸드폰으로 22분을 세팅하고 화작문까지 푸세요. 그 다음에 다시 스탑워치를 25분을 세팅하고 문학을 푸세요. 그러니까 정해진 시간 안에 정해져 있는 분량을 푸는 거예요. 그리고 스탑워치를 다시 30분을 세팅하고 독서를 푸시면 가장 효과적으로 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80분을 두면 여유롭게 풀다가 마지막에 가서 막 이렇게 풀어서 끝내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풀지 말고 약 풀고 다시 세팅하고 또 막 풀고 다시 세팅하고 막 풀어서 이제 나누어서 어쨌든 간에 끝까지 풀 수 있죠. 그래서 나누어서 푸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테니까 나누어서 푸시면 됩니다. 자, 오늘 모의고사 푸는 시간과 방법과 시간 세팅하는 거 알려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첫 번째, 번호 순서대로 풀지 말고 나누어서 풀기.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을 이제 어느 정도 생각하고 풀기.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시간을 세팅하고 풀기인데, 화작문은 22분 세팅하고 문제 풀고, 그 다음에 문학부터 풀어야 되니까 문학 25분 세팅해서 풀고, 독서는 30분 세팅해서 푸시면 됩니다. 이게 모의고사 푸는 시간하고 순서였습니다.